완벽한 하이백 캠핑 의자 찾아냈다. 이 의자 하나로 캠핑 분위기 전환. 여러분과 가벼움과 편안함을 모두 잡은 캠핑 필수 아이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하고 무거운 캠핑 의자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계신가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탄씨엔쯔 탄스트라이더 하이백 체어가 캠핑을 사랑하시는 여러분께 딱 맞는 선택입니다. 이 의자는 정말 가벼워요. 최대 이 점 팔 킬로그램밖에 안 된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 등받이 구조 덕분에 편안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튼튼한 내구성까지 자랑한답니다. 야외 활동 어디든 문제없죠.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게도 가볍고 장시간 앉아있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다는 칭찬 일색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아 휴대성 면에서도 최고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탄씨엔쯔 탄스트라이더 의자로 캠핑의 즐거움을 한 단계 높여보세요.